안녕하세요, 아재보험용 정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오드월드 뉴아이 이름, 이름 뭐였죠? 오드월드 앤뉴 테이스티였나요? 저, 그런 이름의 게임이구요. 어... 무슨 게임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인트로 영상이 너무 재밌어 보여서 한번 받아봤어요. Up your farms they say it's the biggest meat processing plant on world. i used to work here well i was really a slave like all the others Me, my name is Abe. I was Employee of the Year. Now I'm dead meat. I crossed the meanest boss in the world, Mullen the Gluckin'. My whole life changed in just one day. I was working late one night at Rupture Farms. We used to make beach munchies. Until the meetings were through, we still made Paramite pies, and we made some good scram cakes too. I thought I had a good job, but that was before I knew how we'd make new and tasty. I was still to find. Truth, it turned out. Now that would blow my mind. The Gluckins were scared because profits were grim. Hey, Tony. You see that? How the hell? We gotta get out of this one. Termites and scrabs had been turning up there. As you can see, things are going down. What? what? My odd Mullock. What are you gonna do about it, huh? Watch. But mullet was cool. Show him. I he had a plan. How? This new kind of meat? Well, we it, don't get it, it was us! We got a lot of luck. We'll chop them up. Oh, no. I didn't even know I had a destiny. So, get me out! <laughs> 시작 을해 볼게요. 로 카가 오랜 만이 어서 점프 아, 여 기서 점프 오케이, 오케이 레버 로 어떻게 생겠죠이키게 오케이. 뭐거를니까 뭐지? 아, 이게 세이브 포인트인가 봐요. 달리긴 없나? 뭔가 화면이 좀 되게 카메라 각도가 특이하죠. 디렉토리? 아, 점프를 한 다음에 오케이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세이브. F2 컨트롤. 뭐 잠들어 있나 봐. 아 아. 컨트롤 누르면 살금살금 걷게 돼요. 또 여기서 S. 살살살 살. 한번 당겨주고. 다시 저쪽으로. 뭐야? Uh -oh. 아이고. 이 땡겼네. 뭐, 또 자고 있네요. 오오아 이러면 안 된다. 여기 세이프포인트. 아 이, 여기까지 와버렸네. 살살살살 이건 뭐죠? 일단 일단 저장 한번 이 친구들 뭐 어떻게 해야되는거 아닌가? 뭐지? 지금 뭘한번 해보라고. 하거든 안녕? 이라고. 어떻게 하라고요말 of? 와 e l l o Hey, t l l 그러면 던지고 하나 o e h e h e e h 다시. 야, 지금. 오케이. 됐다. 거고 더. 친구들은 다 죽었어 이제이건뭘까요 이거. 모르겠네 키도 어렵고 에이 구야누로야 누구야? 누구야? 구야 아, 굴러가기 겁나 빠르네 그래 컨트롤로 살살 오오 오, 잠깐만 걸리나? 어, 안 걸린다. 친구 있고. 딴데볼 때? 점프. 따라오던 친구는 어디 갔죠? 아, 쫓아와, 쫓아와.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들렸다가, 갔을 때, 자! 그랬습니다. 어, 뒤 쫓아오던 친구는 어디 갔지? 아, 모르겠다. 그냥 가시죠. 녹색 불이 켜졌을 때 이를 눌러 폭탄의 작동을 멈추세요. 오. 어. 오. 자 초록색일 때잘 눌러야 돼. 어. 어. 야야야야. 쳤어, 쳤어. 자 열었다가 초. 씨... 어이 유키 어렵다고? 자, <laughs> 다시 다시 일부러 일어나 이거? 잠깐만요 녹색일 때아 씨... 잠깐만 이게 왜 이러지? 내, 이걸, 내가 이걸 못한다고? 일단 가까이 가서 앉아있다 그리고 삐롱 삐-봉 삐롱, 삐롱. 삐롱. 딩. 어? 방금 초록불에누르지 않았어요? 한 번만 더한 번만 더아 여기 여기 너무 가까이 갔다 띵띵동띵띵죽는다 어? 저걸 통과하라고? 띵띵띵

뭔지 알았 다. 이걸로 뭐 해야 되 는지 뭔가 올 거야? 이러면. 자, 오, 야, 야. 이 러냐? 오야야 싸가지 없이 새끼. 이 러냐? 오나 갑시다. 아, 거기 다복숨이었구나 지금까지. 하고 혹시 버글 수도 있으니까 나갔다 다시 돌아볼게요. 이번에는 한번 눈에 보이는 애들 다 구해 구하면서 가볼게요. 들어가. 가서 가서 자리 잡고 있어. 예. 아이고 씨. 어, 어 초록. 어? ㅎ ㅎ 까 아, 초록불이잖아 포리저... 기다려봐 멋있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으 아! 어? 아 오우 클라프 했다 아, 했다 어 어렵네 너도 가 오케이 아 이걸 타고 이렇게 아. 아, 저장 잠 던져봐. 왔어. 들어가고 던져. 오케이. 토크야들. 야, 퀵세이 방법합시다. 방금 전찔었다